그 알루미늄 주사기를 설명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데요. 현재까지는 그 마취총에서 사용하는 주사기들은 전부 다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알루미늄 주사기로 되어 있는 놈들은 전부 다 이런 차저라는 화약이 들어가고요. 이 차저라는 화약이 한 개당 거의 9,900원 이상 호가하기 때문에 만약에 두 번 만에 대상물을 잡았다, 그렇게 되면 최소한 이 주사기 값으로 25,000원 이상, 차저 값으로 20,000원 이상 이렇게 지금 지출되게 되기 때문에 차저 없는 주사기를 저희가 진작 개발했는데 그런 사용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촬영하는 겁니다. 우선 이게 이제 기존에 이제 그 시중에 있는 주사기고요. 알루미늄 주사기고요. 이 뒤에 보시면 이렇게 차저라는 화약을 하나씩 집어넣고 이 차저라는 화약이 터지는 힘에 의해서 약물이 주사되는 그런 방식을 택해 왔었습니다. 지금 요 새로 만든 주사기고요. 천천히 보여드리면 블로우건 주사기에 붙어있는 이런 이제 관절 부분이 앞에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촬영 전에 여기다 물을 채워놨는데 이렇게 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약재를 집어넣으시고 이렇게 약재를 집어넣으시고 나사산 있는 데까지만 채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잠그고 그 뒤쪽도 어떻게 했는지 보여드리면, 보시면 이 날개 부분이 있고요. 이 날개 부분이 이렇게 분리가 되고, 그 다음에 밸브 부분이 있는데 이 밸브 부분은 이렇게 분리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이제 다른 화약을 집어넣거나 그런 건 아니고 그대로 밸브만 조절하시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조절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충전을 해야 되는데 보시면 이렇게 전용 가스가 있고요. 전용 가스에 그대로 집어넣고 돌려서 한번 누르고 떼면 충전 끝입니다. 지금 오링이 떨어졌어요. 이렇게 이게 충전이 끝이고요. 이러면 이 안에 이제 그 가스가, 혼합가스가 충전되어 있는 상태를 보이게 되고, 작동 방법을 보여드릴 텐데 잘 보십시오. 주사기가 대상물을 통과할 때 고무로 되어 있는 실리콘 링이 밀리면서 물이 주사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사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해를 해보면 약제가 완전히 주사됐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존 거보다 이제 화약을 쓰는 거보다 이제 주사기 수명이 늘어나게 될 거고요. 보시다시피 지금도 이렇게 잔압이 남아있을 정도로 압은 충분합니다. 알루미늄 주사기이기 때문에 이제 가능한 특성인데요. 이렇게 과압을 걸더라도 약제 주사하는데 이상이 없고요. 그다음에 예전에 차저 방식보다는 천천히 주사될지는 모르지만 충분한 압력을 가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부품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쏘실 때는 이 플랜저라고 하는 부품을 아무 쪽이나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밸브 아무 쪽이나 같이 이제 플랜저를 밀면서 그대로 조립하시면 되고요. 예전하고 틀려진 건 30cc를 만약에 넣을 거다. 이건 지금 5cc 주사기고요. 30cc를 넣을 때는 아까 그 플랜저라고 하는 처음 이제 주사된 처음 이 안에다가 넣었던 플랜저라고 하는 부품을 앞쪽으로 밀면 돼요. 그건 이제 전용 공구에 의해서 30cc만큼 밀고 요거 체결하면 끝나겠습니다. 그 다음에 5cc니까 5cc를 채우시고요. 예, 이렇게 채워보겠습니다. 그럼 끝난 거고요. 그 다음에 주사 바늘 채우고요. 그 다음에 요 고무 실리콘 고무링을 정위치시키면 이제 조립은 끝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가스 충전 그대로 하고, 그 다음에 꼬리 돌려서 끼우고 총에다 넣고 격발하면 되는데, 격발을 되게 될 때에 이제 방향은 이렇게 약물이 주사되면서 동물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